세계일류상품기업은 지식경제부에서 선정한 세계시장 점유율 오 위 이내이면서 뛰어난 기술력을 가진 업체들인데요. 이 기업들 중 칠십 퍼센트가 자가 브랜드를 갖고 있지만 해외 인지도와 선호도가 낮은 편입니다. 자가 브랜드 수출 활성화 방안, 오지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 제품은 세계 일류 상품 기업에서 생산된 것으로 차 안에서 손을 대지 않고 휴대전화로 통화를 할 수 있게 해줍니다. 달리는 자동차에서의 통화 끊김 현상을 제거한 뛰어난 음질과 함께 전 세계 주요 제품과도 호환성이 뛰어납니다. 이천팔 년 북미 시장에 진출해 지난해 시장 점유율 삼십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제품은 덴마크 브랜드 자브라의 블루투스 핸즈프리인데요. 국내 업체가 개발한 기술을 오디엠 방식으로 납품하고 있습니다. 오디엠은 개발력을 갖춘 제조업체가 판매망을 갖춘 유통업체에 상품 또는 재화를 제공하는 생산 방식입니다. 이 회사는 이런 방식으로 구십구 점 오 퍼센트를 수출하고 있으며 얼마 전부터 자가 브랜드 제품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그때까지 대부분 비즈니스가 다 오디엠을 통한 매출이었는데 이게 일 등까지 하고 나니까 더 이상 성장의 한계가 온 거죠. 그래서 아무래도 자체 브랜드를 해야만 더 성장을 할 수 있고 사업의 지속, 지속성을 좀 더 가져갈 수 있겠다 해서.
세계 일류 상품 기업이 자가 브랜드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난 십일 일 코트라는 수출 지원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이에 올해 선정된 쿠쿠전자, 이너스텍, 안다미로 등 여덟 개사는 코트라와 공동으로 브랜드 전략을 수립하고 브랜드 마케팅을 수행하게 됩니다. 코트라의 조사에 따르면 오이엠 수출에서 자가 브랜드 수출로 전환할 경우 수출 단가가 약 십 퍼센트 상승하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예, 세계 시장에서 경쟁 환경이 바뀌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저희가 가격을 무기로 싸웠지만은 지금은 품질이나 브랜드를 가지고 세계 시장을 개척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우리나라 기업들은 브랜드 파워 측면에서는 아직 강하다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우리 기업들의 어떤 브랜드 파워 제고를 위해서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고유 브랜드의 수출 비중은 사십이 점 일 퍼센트, 오십칠 퍼센트인 일본과 오십팔 퍼센트가 넘는 미국, 유럽에 비해 낮습니다. 따라서 지속적인 경쟁력 확보나 고부가가치 수출을 위해서는 앞으로 자가 브랜드 수출 비중을 높이는 데 주력해야 할 겁니다. itstv 산업뉴스 오지혜입니다.